전남 강진에 있는 백련사입니다. 수백 년 묵은 천오백여 그루의 동백나무 숲으로 유명하죠. 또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하던 다산 정약용과 백련사 주지였던 초의선사가 교류하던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백련사가 있는 곳이 만덕산인데 옛부터 야생차가 많이 자라 다산으로도 불렸죠. 정약용은 다산을 자신의 호로 삼았습니다. 백련사 동백숲은 천연기념물 백오십일 호로 지정되어 있죠. 정약용이 머물던 다산초당까지는 구백여 미터입니다. 다산은 이 길을 오가며 초의선사와 교류했죠. 백련사는 통일신라 시대에 만덕사라는 이름으로 창건되었다고 하는데 근래에 백련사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조선시대의 억불정책과 왜구의 잦은 침탈로 폐사위기에 처했으나 세종에게 왕위를 양보한 효령대군이 팔 년간 머물면서 옛 모습을 찾기 시작했다고 하죠. 여름이면 천불전과 응진당 앞에 선 배롱나무가 풍성하게 꽃을 피웁니다. 멀리 보이는 바다가 강진만입니다. 사찰 옆에 차밭이 있죠. 차밭을 지나면 다산초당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백련사를 나와 다산초당으로 향합니다. 다산초당으로 가기 전에 다산박물관에 들렀습니다. 근처에 전라남도 인재개발원이 있어 관광객뿐 아니라 공무원들도 많이 찾는 곳이죠. 팔백 미터 거리에 다산초당이 있습니다. 박물관에는 다산의 생애와 유배 생활에 대한 자료, 평생 저술한 저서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박물관을 나와 다산초당으로 향합니다. 다산초당으로 가는 길에는 멋진 한옥 민박촌이 조성되어 있죠. 삼백 미터 남은 지점부터는 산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가는 길에 다산에게 학문을 배운 제자 윤종신의 묘가 있습니다. 다산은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하는 동안 읍내 주막에서 사 년을 지냈고 이후 몇 곳을 전전하다가 다산초당에서 십일 년을 보냈죠. 다산초당을 지나 백련사 쪽으로 걸음을 옮기면 동암과 천일각이 있습니다. 동암은 다산이 거처를 복원한 건물입니다. 보정산방은 추사 김정희의 글씨를 확대하여 모각한 것이고 다산 동암은 정약용의 글씨를 집자한 것입니다. 천일각은 다산시대에는 없던 건물이었으나 다산이 흑산도로 유배를 떠난 형 정약전을 그리워하던 자리에 강진군에서 천구백칠십오 년 정자를 세웠다고 합니다. 강진만이 보입니다. 다산초당 툇마루에 앉아 다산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